들리는 OX 퀴즈. 국제조세조정에 관한 법률.
클로바 더빙으로 제작한 AI 보이스입니다.
다음의 설명 중 옳은 것은 O표, 틀린 것은 X표로 구분하시오.
파이널 핵심정리. 5절 국외투과단체에 귀속되는 소득에 관한 과세특례.
1번. 출자자 등이 출자한 외국 법인 등이 국외투과단체의 요건을 충족한 경우에는 과세특례 신청 여부와 무관하게 국외투과단체 과세특례를 적용받을 수 있다.
X. 국외투과단체 과세특례를 적용받으려는 출자자 등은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납세지 관할 세무서장에게 국외투과단체 과세특례에 적용 신청을 하여야 한다.
2번. 국외투과단체 과세특례를 적용하는 경우 출자자 등에게 귀속되는 소득은 국외투과단체에 귀속되는 소득의 소득 구분에 따르며 국외투과단체에 그 소득이 귀속될 때에 즉시 그 출자자 등에게 그 소득이 귀속되는 것으로 본다.
5.
3번. 국외투과단체 과세특례를 적용받은 출자자 등은 적용 신청 이후 어떠한 경우에도 국외투과단체 과세특례의 적용을 포기할 수 없다.
X. 국외투과단체 과세특례를 적용받은 출자자 등은 적용 신청 이후 국외투과단체가 국외투과단체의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게 된 경우 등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국외투과단체 과세특례의 적용을 포기할 수 없다. 즉, 국외투과단체가 국외투과단체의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게 된 경우 등에는 국외투과단체 과세특례의 적용을 포기할 수 있다.
4번. 국외투과단체 과세특례 적용에 따라 국외투과단체의 소득이 출자자 등의 총수익금액 또는 익금으로 산입된 후 해당 국외투과단체가 출자자 등에게 실제로 분배하는 소득은 총수익금액 또는 익금에 산입되지 아니하는 소득으로 본다.
5.
5번. 국외투과단체 과세특례가 적용되는 경우에는 특정 외국 법인의 유보소득 배당 간주 규정 즉 조세 회피 방지 세제 규정은 적용하지 아니한다.
5.
6절 국외증여에 대한 증여세 과세특례.
1번. 거주자가 비거주자에게 국외에 있는 재산을 증여하는 경우에는 해당 자산에 대하여 외국의 법령에 따라 증여세가 부과되는 경우라 하더라도 상속세 및 증여세법에 불구하고 국제조세조정에 관한 법률에 따라 증여세를 납부할 의무가 있다. 이때 증여에는 증여자의 사망으로 인하여 효력이 발생하는 증여는 제외한다.
X. 수증자가 증여자의 국세기본법상 특수관계인이 아닌 경우로서 해당 재산에 대하여 외국의 법령에 따라 증여세가 과세되는 경우에는 국외재산에 대한 증여세 납부 의무를 면제한다.
2번. 국외증여에 대하여 국제조세조정에 관한 법률에 따른 증여세 계산 시 증여재산가액은 증여재산이 있는 국가의 증여 당시의 현황을 반영한 시가에 따른다. 이때 시가를 산정하기 어려울 경우에는 감정평가법인 등의 평가액과 상속세 및 증여세법의 규정을 준용하여 평가한 가액을 순차로 적용한다.
X. 증여재산의 시가를 산정하기 어려울 경우에는 상속세 및 증여세법의 규정을 준용하여 평가한다. 다만 이에 적용이 적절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지가공심의, 토지 등의 평가에 관한 법률에 의하여 설립된 감정평가법인 등의 평가액에 의한다.
3번. 비거주자인 수증자가 거주자인 증여자의 특수관계인이 아닌 경우로서 국외에 있는 재산에 대하여 외국의 법령에 따라 증여세가 면제되는 경우 증여자의 증여세 납부 의무는 면제되지 아니한다.
X. 거주자가 비거주자에게 국외에 있는 재산을 증여하는 경우 그 증여자는 증여세를 납부할 의무가 있다. 다만 다음의 요건을 모두 갖춘 경우에는 증여세 납부 의무를 면제한다. A. 수증자가 증여자의 국세기본법에 따른 특수관계인이 아닐 것. B. 해당 증여재산에 대하여 외국의 법령에 따라 증여세가 부과될 것. 이 경우 세액을 면제받은 경우를 포함한다.
4번. 비거주자인 수증자가 거주자인 증여자의 특수관계인인 경우 국외에 있는 재산에 대하여 외국의 법령에 따라 증여세가 부과되면 증여자의 증여세 납부 의무를 면제한다.
5.
5번. 국외에 있는 재산을 증여하는 거주자에는 본점이나 주된 사무소의 소재지가 국내에 있는 비영리법인이 포함된다.
5.
7절 국가간 조세협력.
1번. 과세당국은 체약상대국이 조세조약상 비과세, 면제와 제한세율의 적용과 관련하여 거주자나 내국 법인의 거주자 증명을 요구하는 경우에는 그 증명서를 발급할 수 있다.
5. 거주자가 다음의 사유로 거주자 증명서의 발급을 신청하는 경우 발급할 수 있다. 기역, 조세조약상 비과세, 면제 또는 제한세율을 적용받으려는 경우. 니은, 조세 및 금융정보의 교환 등 조세조약의 이행을 위하여 필요한 경우. 디귿, 그 밖의 조세 목적상 대한민국 거주자 또는 내국법인임을 증명할 필요가 있는 경우.
2번. 권한 있는 당국은 조세의 부과와 징수, 조세 불복에 대한 심리 및 형사소추 등을 위하여 필요한 조세정보와 국제적 관행으로 일반화되어 있는 조세정보를 다른 법률에 저촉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체약상대국과 교환할 수 있다. 이때 조세정보는 납세 의무자를 최종적으로 지배하거나 통제하는 개인에 대한 정보를 포함한다.
O
3번. 납세지관할 세무서장은 국내에서 납부할 조세의 징수가 곤란하여 체약상대국에서 징수가 불가피하다고 판단되는 경우에는 체약상대국의 권한 있는 당국에게 그 조세를 징수하도록 요청할 수 있다.
X. 관할 세무서장은 국세청장에게 조세의 위탁징수를 요청할 수 있으나 관할 세무서장이 직접 체약상대국의 권한 있는 당국에 조세의 위탁징수를 요청하는 것은 아니다.
4번. 국세청장은 체약상대국이 조세조약에 따라 세무조사 협력을 요청하는 경우 이를 수락할 수 있다.
O
5번. 권한 있는 당국은 조세조약이 적용되는 자와의 거래에 대하여 세무조사가 필요하다고 판단되는 경우에는 그 거래에 대하여 체약상대국과 동시에 세무조사를 하거나 체약상대국의 세무공무원을 파견하여 직접 세무조사를 하게 하거나 체약상대국의 세무조사에 참여하게 할 수 있다.
O
8절 상호합의 절차.
1번. 조세조약의 적용 해석에 관하여 체약상대국과 협의할 필요가 있는 경우나 조세조약에 따라 우리나라와 체약상대국 간의 조세조정이 필요한 경우에는 국세청장에게 상호합의 절차의 개시를 신청할 수 있다.
X. 조세조약의 적용 해석에 관하여 체약상대국과 협의할 필요가 있는 경우에는 기획재정부 장관에게 상호합의 절차의 개시를 신청할 수 있다.
2번. 기획재정부 장관 또는 국세청장은 상호합의 절차의 개시 신청을 받은 경우에는 상호합의 절차 개시 신청 사유에 해당하는지 여부 등을 고려하여 신청을 받은 날로부터 2개월 이내에 상호합의 절차 개시 신청의 수리 여부를 검토하여야 한다.
X. 기획재정부 장관 또는 국세청장은 상호합의 절차의 개시 신청을 받은 경우에는 A. 상호합의 절차 개시 신청 사유에 해당하는지 여부, B. 과세당국이 상호합의 절차를 개시하지 아니하고도 필요한 조치를 함으로써 합리적 조정을 할 수 있는지 여부를 고려하여 신청을 받은 날로부터 3개월 이내에 상호합의 절차 개시 신청의 수리 여부를 검토하여야 한다.
3번. 상호합의 절차 개시의 신청을 받은 기획재정부 장관 또는 국세청장은 내국 법인 등이 과세 사실을 안 날로부터 3년이 경과한 신청의 경우에는 해당 신청을 거부한다.
5,
4번. 상호합의 절차의 종료일은 우리나라와 체약상대국의 권한 있는 당국 간의 문서에 의하여 합의가 이루어진 날로 한다. 다만 상호합의가 이루어지지 아니한 경우에는 개시일의 다음 날부터 5년이 되는 날을 상호합의 절차의 종료일로 함을 원칙으로 한다.
5,
5번. 상호합의 절차가 진행 중일 때에 법원의 확정 판결이 있는 경우로서 체약상대국의 과세 조정에 대한 대응 조정이 필요한 경우에는 그 확정 판결일을 상호합의 절차의 종료일로 한다.
X. 상호합의 절차 진행 중 법원의 확정 판결이 있는 경우에는 확정 판결일을 상호합의 절차의 종료일로 한다. 다만 체약상대국의 과세 조정에 대한 대응 조정이 필요한 경우 등에는 확정 판결일을 상호합의 절차의 종료일로 하지 않는다.
6번. 상호합의 절차의 개시일부터 종료일까지의 기간은 국세기본법 및 지방세법상 불복 청구 기간과 결정기간 및 행정소송 제기기간에 산입하지 아니한다.
5,
7번. 체약상대국과 상호합의 절차가 개시된 경우에 상호합의 절차의 종료일의 다음 날부터 1년간의 기간과 국세기본법 및 지방세법상의 제척기간 중 먼저 도래하는 기간이 만료된 날 후에는 국세를 부과할 수 없다.
X. 체약상대국과 상호합의 절차가 개시된 경우에 상호합의 절차의 종료일의 다음 달부터 1년간의 기간과 국세기본법 및 지방세법상의 제척기간 중 나중에 도래하는 기간이 만료된 날 후에는 국세를 부과할 수 없다.
9절 해외금융계좌의 신고.
1번. 해외금융회사에 개설된 해외금융계좌를 보유한 거주자 및 내국 법인 중에서 해당 연도의 매월 말일 중 어느 하루에 해외금융계좌 잔액이 5억 원을 초과하는 자는 보유자의 성명, 주소 등 신원에 관한 정보 등을 다음 연도 6월 1일부터 30일까지 납세지 관할 세무서장에게 신고하여야 한다.
5,
2번. 해외금융계좌 중 그 계좌의 명의자와 실질적 소유자가 다른 경우에는 실질적 소유자가 해당 계좌를 보유한 것으로 본다.
X. 해외금융계좌 중 그 계좌의 명의자와 실질적 소유자가 다른 경우에는 명의자와 실질적 소유자가 모두 해외금융계좌 관련자이며 해외금융계좌 관련자는 해당 계좌를 각각 보유한 것으로 본다.
3번. 신고 의무자 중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해외금융계좌의 신고 의무를 면제한다.
5.
4번. 신고 의무자 중 해당 신고 대상 연도 종료일 2년 전부터 국내에 거소를 둔 기간의 합계가 183일 이하인 재외국민에 해당하는 경우 해외금융계좌의 신고 의무를 면제한다.
X. 신고 의무자 중 해당 신고 대상 연도 종료일 1년 전부터 국내에 거소를 둔 기간의 합계가 183일 이하인 재외국민에 해당하는 경우 해외금융계좌의 신고 의무를 면제한다.
5번. 금융회사는 해외금융계좌 신고 의무를 면제한다.
5.
6번. 세무공무원은 해외금융계좌 정보를 타인에게 제공 또는 누설하거나 목적 외의 용도로 사용하여서는 아니 된다. 이는 국세기본법의 비밀 유지 의무의 예외에 해당하는 경우에도 적용된다.
X. 국세기본법의 비밀유지 의무의 예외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그 사용 목적에 맞는 범위에서 해외금융계좌 정보를 제공할 수 있다.
7번. 해외금융계좌의 신고 의무 불이행에 대한 과태료는 그 위반 행위의 정도, 위반 횟수 등을 고려하여 해당 과태료의 50%의 범위에서 감경하거나 가중할 수 있다. 다만 가중하는 경우에는 과태료 금액의 상한을 초과할 수 없다.
5.
8번. 해외금융계좌 과수신고 금액이 20억 원 이하인 경우 신고 의무 불이행에 따른 과태료의 부과 기준은 해당 금액의 10%이다.
5.
9번. 신고기한 내에 해외금융계좌 정보를 신고한 자가 신고기한이 지난 후 6개월 이내에 수정신고를 하는 경우로서 과세당국의 과태료 부과를 미리 알고 제출한 경우가 아니라면 해당 과태료 금액의 50%를 감경한다.
X. 신고기한 내에 해외금융계좌 정보를 신고한 자가 신고기한이 지난 후 6개월 이내에 수정신고를 하는 경우에는 해당 과태료 금액의 90%를 감경한다. 단, 과세당국의 과태료 부과를 미리 알고 제출한 경우는 제외한다.